성경은 한마디로 종교와 싸우는 책입니다. 싸우는 이유는 가장 영적인 이야기를 가장 육적인 이야기로 전락시켰기 때문이에요. 육적으로 전락시켰다는 말은 영적인 것은 이론화시키고 개념으로 만들어버리고 돈과 힘과 욕망은 실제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종교인들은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실제로는 돈 돈 하는 것이죠. 예, 구약의 선지자들을 보면 선지자들이 대표적인 사람들이고요. 또 신약에도 스데반을 보면 야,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고 땅이 발등상인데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느냐? 사도 바울은 날, 달, 절기, 해 지키는 그런 초등학문에서 너희가 자유케 됐는데 왜 또 그것을 하고 있느냐? 대표는 물론 예수님이죠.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니까 성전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요. 성전을 어떤 물질적인 심볼로 사용하는 거죠. 지금 기독교도 교회마다 교회당이 얼마나 크고 화려하느냐가 이 그 교회 이미지의 중심이 되어 있어요. 예, 말씀은 not to teach, 그래서 러닝, 가르쳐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말씀은 to break, 우리를 깨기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unlearning 시켜요. 내가 잘못 알고 있던 모든 것이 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가르치고 배우는 종교에서는 반드시 이건 파워 게임이 돼요. 왜냐 그러면 네 가르침, 내, 내 배움 어느 것이 옳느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깨어져서 내가 지키고 있던 것들이 깨어질 때 하나됨이 열매 맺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종교는 신앙의 사촌이 아닙니다. 종교는 신앙의 원수예요. 종교는 에고를 강화하니까요. 그러니까 가장 강한 대립과 정죄와 분열은 항상 종교에서 일어나요. 인류 역사의 가장 잔인한 전쟁들은 전부가 종교 전쟁이고 그중에 구십 퍼센트는 예, 이 기독교가 만든 전쟁이에요. 그래서 종교에서는 갈등이 일어났다 그러면 서로를 사탄과 마귀로 정죄. 이 세상에 인간끼리 싸우면서 서로를 사탄과 마귀로 정죄하는 건 이 기독교 종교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걸로 싸우고 상종도 안 해요. 예, 이게 종교인들이에요. 종교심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예, 이 두렵고 떨림의 마음이죠. 이것은 아름다운 것이에요. 이 종교심 때문에 우리가 성찰하고 겸비하고 경건하고 의로 인도받고 그러는 것이죠. 근데 이 종교심을 종교라는 제도와 조직으로 전락시켜버리면 그때부터 이게 파워 게임화 되어가지고 이익과 성공이 목표가 되는 예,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 개혁은 조직이나 제도나 운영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릇 아무리 바꾸어도 소, 소용이 없어요.
교회 개혁의 핵심에는 종교심의 회복이에요. 그 잃어버린 중심이죠. 다시 말해서 경외심, 내가 아는 것 아무것도 없어요. 내 자신도 몰라요. 그러므로 모든 것에 대해서 그 신비로움을 느껴야 되는데, 이 종교인이 되면 내가 다 알아. 내가 정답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이 신비를 상실해 버렸어요. 그래서 신비를 누린다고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하고 안 하고의 그런 문제가 아니고 그 신비라는 초월에 내가 붙들림 받아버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알고 뭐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에게 내가 붙들림 받는 것이고, 내가 너를 사랑해주고 내가 너를 용서해주고 그런 것이 아니고요. 너라는 존재의 신비에 내가 붙들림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붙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